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으며 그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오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지요. 하나님이 형상대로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창조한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목적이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목적은 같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들을 지었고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입니다. 그 똑같은 말씀이 출애굽기 칠 장 십육 절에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 칠 장 십육 절에 보니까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인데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이하 십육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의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소금이 뭐냐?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 보면 너희 말로 화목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것이 소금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무엇으로 화목하게 하느냐? 말로 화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이 소금과 빛의 역할을 다하지 못할 때는 사람에게 밟힌다고 했으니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으며 생기를 불어넣어 우리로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